자, 오늘 영상은 무엇이냐? 현재 신드라가 북미에서 되게 좋다고 하거든요? 대회에서도 좀 나오고, 그리고 한국 서버에서도 보면은 2tier입니다. 승률도 나쁘지 않아. 그래서 오늘은 신드라가 솔랭에서 쓸만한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했을 때는 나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딱 지금이 적당한 것 같은. 밴도 안 먹고 힘든 상대는 있긴 한데 그래도 잘하면은 다 할만해가지고 여기서 너프나 버프 그냥 둘 다 안 했으면 좋겠어. 라인전이 솔직히 신드라가 약한 편은 아니야. 그렇다고 해서 엄청 센 편도 아니긴 한데 딱 무난해서 좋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풀 싸게 뺐다? 아, 근데 이거 bottom에 트페 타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아, 이게 이렇게 되네. 그래도 트페가 지금 텔을 탄 상태에서 피가 갈려가지고 나쁘진 않아. 계속 어떻게든 집 안 보내고 갉아 먹으면 되긴 하거든요. 근데 집 갔네? 라인 조금 이득 봤으니까 나 빼들. 타워골드도 먹었고. 이건 뭐 나쁘지 않다. 아이 뭐야, 딜 은근 세네? 아니 나 오히려 킬각 보고 있었는데. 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거 퀸 오니까 한번 호응해볼까? 사실 신드라가 진짜 좋은 이유는 갱호응이 좋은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호응할 수가 있어가지고. 아, 미안! 아, 이거 점화해가지고 사실 냅두면 킬이었는데. 아, 미안하네 이거. 저는 사실 신드라가 좋은 이유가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상대가 뚜벅이 챔피언이 나오면은 갱호응 하기가 좋아. 방금도 트페가 풀이 있기 때문에 WQ로 간을 본 다음에 궁을 써서 호응했잖아요. 이런 식으로 좀 확정적으로 스턴을 좀 넣을 수 있다?
그리고 한방딜 자체도 나쁘지 않아. 막 암살자 마냥 순간적인 원콤이 나는 건 아닌데 그래도 구체를 잘 쌓고 콤보 넣으면은 암살자급의 딜은 나와가지고 나쁘지 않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게 이렇게 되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게임 끝났다 이건.
더블 킬. 전사랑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승리.
이 판은 좀 힘들긴 하겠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보면은 오리아나 라인전이 좀 빡세거든요? 그리고 이런 애들이 난 좀 싫어. 얘네들 조합 보면은 약간 뭉쳐있는 게 아니라 흩어져서 싸우잖아요. 이런 애들이 너무 싫어. 신드라는 뭉쳐있어야 좋거든요, 상대가. 아무튼 이번 판은 라인전부터 시작해서 좀 힘들긴 하겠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내가 좀 더 이득? 난 돈 벌었어. 이러면 게이득? 나가. 방 빼라.
의지의 힘으로.
오리아나 상대로는 절대 Q를 가운데 두 개 하면 안 돼. 와, 나 콩콩이 미쳤네. 아니 근데 저거 T1 오리아나 스킨 구체가 왜 이렇게 크냐? 아니 이거 진짜 구체가 커서 좀 잘 맞는 것 같은데? 아, 라인전 너무 힘들다 근데. 오리아나는 역시 갱으로 한번 풀어줘야 된다.
꺼널 게 참 많.
퍼스트
아, 근데 이거 W를 못 맞힌 게 좀 아쉽긴 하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당했습니다.
안 되지, 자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솔킬각도 야무지잖아요. 신드라가 또 한 번 풀리면은 되게 편하거든요, 진짜. 킬각도 많이 나와서. 자, 큐즈다 됐고요. 이때부터가 진짜 시작. 이때부터 그냥 뭐 Q 하나가 더 있어가지고. 아, 괜찮아. 뭐 즐겨 야무지게 해봐. 그만해. 딱 거기. 오리아나 노플이거든요. 자, 맛있게 한번 먹어볼까요, 여러분들? 아, 슈발! 아, 레형 이거 Q도 바로 썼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좀 아깝긴 하다. 아, 구차 하나만 더 했었어도 아까 오리아나 잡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는 뭐 지가 단단한 줄 알아? 흰템도 안 갔으면서. 아, 이 자식 미쳤나봐. 아까부터 어수에 미쳤어.
제압되었습니다.
난 복건.
죽냐 이거? 나, 어우, 어우, 씨, 나이스. 나 이거 진짜 죽으면 좀 억울 할 뻔했어.
더블 킬.
신드라는 사실 이런 게 좋거든. 그냥 앞에서 렐, 크산테 이런 묵직함들이 몇 개 있으면은 잘라먹기가 되게 편해요. 스턴 걸면은 거의 한 명 딸 수 있어가지고. 텔 개 탔나? 텔 타봤자 뭐 할 수 있는 게 사실 존나 많긴 해?
전장의
어우, 끝났다 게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게임을 종료했습니다.